부유한 교외에 있는 의료 우수성의 상징인 세인트 머리 제너럴 하스피텔은 재능 있는 흑인 간호사인 서코러가 팀에 합류했을 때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녀는 곧 마주하게 될 깊이 뿌리박힌 편견을 전혀 몰랐습니다. 긴장이 고조되고 갈등이 심화되면서 헤로토라는 겉보기에 평범한 환자가 병상에서 조용히 상황을 관찰했습니다. 하지만 렌은 평범한 환자가 아니었고 그의 존재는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이 신비한 환자는 어떤 숨겨진 힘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한 간호사의 투쟁이 어떻게 기관 변화의 촉매가 될 수 있을까요? 알아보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읽고 있는 곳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상치 못한 전개와 정의의 순간이 담긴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케미더 메디컬 센터의 깨끗한 복도가 서코러가 안으로 첫 발을 내딛자 형광등 아래에서 반짝였습니다. 공기는 살균제 냄새로 가득했고 그녀의 배를 뒤틀어 놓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사쿠라는 긴장했지만 자세를 바로잡고 턱을 들어올렸고 첫인상을 강하게 남기기로 결심했다. 간호사 스테이션에 다다르자 갑자기 주변이 고요해졌다. 대화는 조용한 속삭임으로 바뀌었고 사람들이 직접 눈을 마주치는 것을 두려워하는 듯 시선이 재빨리 그녀에게서 돌아섰다. 그녀는 침을 꿀꺽 삼키고 자신을 압도할 듯한 고립감을 억누르며 말했다. 실례합니다. 사쿠라가 긴장했지만 목소리가 흔들렸다. 저는 사쿠라입니다. 새 간호사입니다. 수간호사 사무실로 안내해 주시겠어요? 금발 간호사가 고개를 들어 푸른 눈을 살짝 크게 뜨고는 전문가다운 미소를 지었다. 물론이죠. 그녀는 정중하면서도 절제된 어조로 대답했다. 복도를 따라 오른쪽 세 번째 문입니다. 사쿠라는 고개를 끄덕여 고맙다는 표시를 하고 복도를 따라 걸으며 자신을 따라오는 시선을 예민하게 느꼈다. 그녀의 신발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부자연스럽게 조용한 공간에 울려 퍼졌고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천둥 소리가 났다. 그녀가 사무실에 다다르자 하얀 코트를 입은 키가 크고 품위 있는 남자가 근처 방에서 나왔다. 그의 소금 후추색 머리카락과 권위 있는 태도는 그가 선임 의사임을 보여주었다. 사쿠라의 심장은 희망으로 두근거렸다. 아마도 이것이 그녀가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할 기회였을 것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의사님. 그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저는 사쿠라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간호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의사의 강철 같은 회색 눈이 그녀를 훑어보았고 그의 표정은 읽을 수 없었다. 타쿠미. 그는 짧게 대답했다. 우리의 프로토콜에 대해 제대로 브리핑을 받았을 거라고 믿습니다. 사쿠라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는 말을 이었다. 우리는 세인트 머리에서 매우 높은 기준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충족하기를 바랍니다. 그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그녀를 지나쳐 사쿠라를 복도에 홀로 서 있게 했고 그녀의 뻗은 손은 천천히 그녀 옆으로 내려갔다. 그 대화는 그녀를 낙담하게 했지만 그녀는 그것이 그녀의 기분을 꺾는 것을 거부했다. 심호흡을 한 후 그녀는 어깨를 펴고 수석 간호사의 문을 두드렸다. 그녀가 대답을 기다리는 동안 그녀의 마음은 간호학교 시절로 돌아갔다. 그녀의 어머니의 말이 그녀의 귀에 울려 퍼졌다. 내 딸아, 그녀의 어머니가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자부심과 걱정이 뒤섞여 있었다. 너는 다른 사람들보다 두 배나 더 열심히 일해야 할 거야. 하지만 그들이 네가 흔들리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해. 너는 강인한 여성 가문에서 태어났고 너에게도 같은 힘이 있어. 사쿠라는 늦은 밤까지 공부하고 실험실에서 추가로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끊임없는 감정을 기억했다. 그녀는 몇몇 교수들의 미묘한 발언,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을 때의 눈썹을 치켜올리는 모습, 그리고 그녀가 진정으로 적합한지 의심하는 반 친구들의 속삭이는 말을 기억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겪으면서도 사쿠라는 굴하지 않았다. 그녀는 반에서 일 등으로 졸업했고 그녀의 결의와 재능은 그녀를 가장 엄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조차 침묵시켰다. 지금 생마리의 복도에 서 있는 사쿠라는 과거로부터 힘을 얻었다. 그녀는 이전에도 장애물을 극복했고 다시 한번 극복할 것입니다. 문이 활짝 열리며 엄숙한 표정의 중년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파커 양. 그럴 겁니다. 그녀가 재빠르게 말했습니다.
들어오세요. 다룰 일이 많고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수간호사를 따라 사무실로 들어간 사쿠라는 새로운 직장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에 발을 들여놓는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병원의 공기는 말하지 않은 긴장감으로 짙어 보였고 전문적인 미소와 무균적인 효율성의 표면 아래에서 조용한 폭풍이 일어나고 있었다. 사쿠라는 그녀의 존재가 곧 변화의 촉매가 되어 오랜 편견에 도전하고 세인트 머리의 명성 있는 외관 뒤에 숨겨진 독성 문화를 폭로할 줄은 전혀 몰랐다. 첫날의 나머지 시간은 오리엔테이션, 소개, 엄청난 서류 더미의 회오리 속에서 지나갔다. 그녀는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사쿠라가 배제되는 미묘한 방식이 점점 더 분명해졌다. 그녀가 다가가면서 대화는 조용해졌고 그녀가 지나가자 조용한 어조로 다시 시작되었다. 동료 간호사들과 잡담을 나누려는 그녀의 시도는 정중하지만 거리를 둔 반응으로 받아들여졌고 그녀는 협력적인 환경이어야 할 곳에서 외부인처럼 느꼈다. 교대 근무가 끝날 무렵 사쿠라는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사물함에서 소지품을 챙기던 중 그녀는 복도 끝에서 두 간호사가 속삭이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신입 직원 보셨어요? 그중 한 명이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한 명이 대답했습니다. 이 동네는 알잖아요. 사쿠라의 손이 사물함 문에 얼어붙었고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그녀는 처음의 차가움이 첫날의 긴장감일 뿐이기를 바랐지만 이제 그녀의 상황의 현실이 고통스럽게도 분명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직장이 아니었습니다. 편견과 깊이 뿌리박힌 편견에 맞서는 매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녀가 병원을 나서면서 하루의 무게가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그녀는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고 그녀의 마음은 감정으로 소용돌이쳤습니다. 그녀가 그날 아침에 느꼈던 설렘은 의심과 고립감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딱딱한 플라스틱 벤치에 앉아 그녀는 전화기를 꺼내 익숙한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두 번 울린 후 따뜻하고 위안이 되는 목소리가 전화를 받았다. 우리 딸아, 첫날은 어땠어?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자 사쿠라는 눈물이 고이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떨리는 숨을 들이쉬며 대중 앞에서 무너지지 않기로 결심했다.
힘들었어요. 엄마, 그녀가 속삭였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그녀의 엄마가 다시 말을 걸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해심과 조용한 힘으로 가득했다. 사쿠라 마리 파커, 내 말 듣고 있어. 너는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는다고 느끼게 하기 위해 너무 열심히 일했어. 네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기억해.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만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언젠가 그 복도를 걷는 꿈을 꾸는 모든 흑인 소녀를 위해 여기 있는 거야. 사쿠라는 눈을 감고 엄마의 말이 그녀를 씻어내도록 내버려 두었다. 알아요. 엄마. 이렇게 힘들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할 만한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야. 아가야, 그녀의 엄마가 대답했다. 하지만 내 뒤에는 여러 세대의 힘이 있어. 고개를 들고 누구보다 내 일을 잘하고 그들이 내가 흔들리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해. 내 말 알겠어. 네. 엄마, 사쿠라가 말했다. 그녀의 결심이 돌아왔다. 알아요. 전화를 끊자 사쿠라는 검은색 메르세데스가 버스 정류장을 지나가며 속도를 줄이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틴팅된 창문을 통해 카이토를 잠깐 보았다. 그의 눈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았고 차는 출발했다. 사쿠라는 어깨를 쭉 펴고 어머니의 말이 머릿속에 울려 퍼졌다. 그녀는 힘든 싸움에 직면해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녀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 사쿠라는 가족의 힘과 자신의 흔들리지 않는 결의로 세인트 마리가 던지는 어떤 도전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버스가 다가오자 그녀는 일어나서 또 다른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녀는 세인트 메리에 있는 동안 병원 문화의 기반을 흔드는 일련의 사건이 곧 시작되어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편견이 드러나고 오래전에 끝났어야 할 청산이 강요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없었다. 카메다 의료센터에서 보낸 그 후의 몇 주는 느리게 타오르는 도화선처럼 전개되었고 사쿠라의 이미 어려운 업무 환경에 매일 긴장감이 더해졌다. 첫날에 느꼈던 초기의 차가움은 더 교활한 형태의 배제로 변했다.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무시하기는 불가능했다.
사쿠라는 아침 순찰 중에 백인 동료들과 비교했을 때 자신이 받는 대우의 현저한 차이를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었다. 특히 타쿠미는 아무리 부지런히 업무를 수행하더라도 자신의 업무에서 결점을 찾는 것을 즐기는 듯했다. 어느 날 아침 카이토가 파커 간호사라고 외쳤고 그의 목소리는 분주한 간호사 스테이션에 울려 퍼졌다. 당신은 이제 우리의 프로토콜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실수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가 실수라는 단어에 강조점을 두자 사쿠라의 척추에 오한이 스쳤다. 그녀는 그의 시선을 마주치며 위축되는 것을 거부했다. 물론이지. 카이토. 병원의 모든 절차를 완벽하게 알고 있다고 확신해 카이토는 한쪽 눈썹을 치켜올리며 입가에 미소를 지었다. 그럴까요? 여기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배웠기를 바랍니다. 그의 어조에 가려지지 않은 것만함은 사쿠라나 다른 간호사들도 눈치채지 못했다. 그들은 업무에 몰두한 척했지만 분명히 엿듣고 있었다. 사쿠라는 턱을 꽉 다물고 그에게 반응이라는 만족감을 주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들이 그녀가 깨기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들은 오래 기다릴 것이다. 카이토가 떠나자 사쿠라는 하루 종일 말하지 않은 판단의 무게가 그녀를 누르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가장 어렵고 바람직하지 않은 업무를 맡게 되었고 백인 동료들은 비교적 간단한 사례를 맡았습니다. 그녀는 가장 복잡한 환자와 가장 까다로운 시술을 처리하도록 파견되었습니다. 사쿠라, 타쿠미를 삼백오 호실로 데려가도 괜찮을까? 간호사. 동료가 병들고 달콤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오늘은 좀 어려웠어요. 그녀가 덧붙였지만 사쿠라는 어려움이라는 표현이 과소평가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타쿠미는 인종차별적 폭발로 악명이 높았고 그 주에 이미 두 명의 간호사를 눈물 흘리게 했습니다. 그래도 사쿠라는 흔들리지 않는 전문성으로 그 업무에 임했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타쿠미의 방에 들어가 피할 수 없는 폭언에 대비하면서 이것이 그녀의 결의를 시험하는 또 다른 방법일 뿐인지 아니면 더 나쁘게는 그녀를 실패로 몰아넣는 것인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뭘 하는 거야? 타쿠미는 그녀를 보자마자 침을 뱉었습니다.
저는 흑인 간호사가 저를 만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그들에게 말했어요. 사쿠라는 심호흡을 하며 쏟아지는 말에 대비했다. 타쿠미, 나는 당신의 신체 상태를 체크하고 드레싱을 갈아입히러 왔어요. 당신을 돌볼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어요. 그녀는 인종적 모욕과 모욕을 끊임없이 참으며 일했지만 침착함을 유지했다. 그녀는 모든 작업을 정확하고 신중하게 수행했고 타쿠미의 편협함이 그녀의 작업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했다. 그녀가 마침내 방에서 나갔을 때 그녀는 복도에서 걱정하는 척하며 기다리고 있는 카이토를 발견했다. 모든 게 괜찮아요. 파커 간호사. 꽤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사쿠라는 차분하고 읽을 수 없는 표정으로 그의 시선을 마주쳤다. 타쿠미의 신체 상태는 안정적이고 드레싱도 갈아입었습니다. 다른 게 필요하신가요? 카이토. 잠깐 동안 의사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쩍였지만 그의 평소의 거만한 표정으로 돌아왔다. 음, 모든 환자를 그 정도로 잘 따르기를 바랍니다. 불평은 원치 않겠죠. 그렇죠. 카이토가 떠나자 사쿠라는 방금 어떤 종류의 시험을 통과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처음부터 겪어서는 안 될 시험이었다. 나머지 근무 시간은 끝없는 업무와 미묘한 모욕으로 흐릿하게 지나갔다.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실수라도 확대되어 자신에게 불리하게 사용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업무를 끊임없이 두 번 확인했다. 하루가 저물어가면서 사쿠라는 백인 동료들이 그녀가 불공평한 업무량을 짊어지고 있는 동안 수다를 떨고 웃으며 아무런 어려움 없이 업무를 처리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 차이는 노골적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말을 할 때마다 어머니의 말이 머릿속에 울려 퍼졌다. 그들이 당신이 흔들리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하라. 근무가 끝날 무렵 사쿠라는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지쳐 있었다. 그녀가 사물함에서 소지품을 챙기는 동안 그녀는 근처에서 두 간호사가 속삭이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다. 그들이 채용에서 다양성을 그렇게 크게 내세우고 있다고 믿을 수 있어. 그들 중 한 명이 비웃었다. 어차피 우리와 맞설 수 없잖아. 사쿠라의 손이 사물함 문에 얼어붙었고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소리가 귀에 들렸다.
그녀는 돌아서서 그들에게 맞서고 자신을 방어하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그들의 편견이 더 강화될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대신 그녀는 사물함을 조용히 닫고 어깨에 무거운 짐이 눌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높이 들고 병원을 나왔다. 사쿠라가 버스 정류장에 서 있을 때 그녀가 전에 본 것과 같은 매끈한 검은색 메르세데스가 그녀 옆에 섰다. 창문이 내려지고 운전석에 앉은 카이토가 보였다. 파커 간호사. 그는 소리쳤고 그의 목소리에는 가짜 걱정이 섞여 있었다. 아직도 버스를 타고 가. 참 안타까운 일이야. 간호사 월급으로는 그게 다인 듯하지 않아. 사쿠라가 대답하기도 전에 카이토는 달려가며 배기가스 흔적과 말하지 않은 경멸을 남겼다. 사쿠라는 턱을 꽉 다물고 척추를 타고 올라오는 굴욕에 찌르는 듯한 아픔을 참았다. 그녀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몸을 가다듬었다. 오늘은 안 돼. 그녀는 생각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안 돼. 버스가 다가오자 그녀는 결심을 하고 앞으로 나아갔다. 내일도 그녀는 같은 결심으로 생마리로 걸어갈 것이다. 그녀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이건 그저 일 이상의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지고 싶지 않은 싸움이었다. 그녀를 그곳에 남겨두고 분노가 끓어오르고 그의 말에 무심한 잔인함은 그녀에게 생마리에서 매일 치른 힘든 싸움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버스에 오르자 사쿠라는 감정의 회오리에 휩싸였다. 생마리에 처음 도착했을 때 느꼈던 흥분과 희망은 이제 먼 기억처럼 보였고 그런 적대적인 환경에서 살아남겠다는 강렬한 결의로 대체되었다. 하지만 그녀가 그날의 사건들과 씨름하는 동안에도 그녀의 마음 뒤에서 작은 목소리가 무언가가 바뀌어야 한다고 속삭였다. 진짜 문제는 그녀가 끊임없는 압박에 굴복할 것인지 아니면 그녀의 인내가 결국 세인트 마리의 독성 문화에 변화를 가져올 것인지였다. 사쿠라가 몰랐던 것은 예상치 못한 동맹이 그녀의 삶에 들어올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그녀에게 유리한 쪽으로 저울을 기울이고 세인트 마리 제너럴 하스피텔의 벽 안에서 오랫동안 번성했던 깊이.